반갑습니다. 로또 번호 맞춰보는 아재입니다. 제가 만든 로또 당첨 확률표를 공유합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필수 시청 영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재생 목록에서 보시고 먼저 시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. 이번에는 천백이십 회 결과와 천백이십일 회 번호의 확률 예측입니다. 먼저 천백이십 회 당첨 결과입니다. 이번 회차엔 확률대가 넓게 분포되어 있더니 결국 한 확률대에서 한 번호씩 나왔습니다. 좋은 결과 있으셨기를 바랍니다. 이제 천백이십일 회 예상 확률을 보겠습니다. 이번 회차는 팔 퍼센트부터 이십삼 퍼센트 사이에서 번호가 생성이 되었습니다. 이번 회차의 예상 확률은 지난 회차와는 다르게 비교적 좁게 분포가 되었습니다. 이번 회차엔 이런 식으로 한 확률대에서 두 개 혹은 세 개의 번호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두 개의 번호가 나온 경우가 가장 많은 확률대는 십이 퍼센트 라인입니다. 제가 표를 만들고부터 다섯 번이 나왔습니다. 다음으로 많이 나온 확률대는 십오 퍼센트 확률대입니다. 네 번이 나왔습니다. 다음은 십 퍼센트 확률대 라인과 십삼 퍼센트 확률대 라인입니다. 각각 세 번씩 나왔습니다. 다음이 팔 퍼센트 라인 이 회, 구 퍼센트 라인 일 회, 십사 퍼센트 라인 일 회씩 나왔습니다. 이번 회차에서는 확률대 라인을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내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잠시 캡처할 시간 드립니다. 이 영상 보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